안녕하세요, 혁이티비 구독자 여러분. 아, 오늘도 어김없이 삼다수 숲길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도리골 토종닭. 예, 여기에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아, 오늘도 아주 강력하게 몸속에 알코올을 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아, 여러분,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지금 중간 분기점까지 와서 지금 테이블에 좀 앉아서 좀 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바람이 쌀쌀해서 아주 좀 날씨가 춥습니다. 아주 바람 불어서 지금 그래서 땀이 하나도 안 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알코올을 빼줘야 되는데 지금 알코올이 지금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알코올을 안 되겠습니다. 알코올이 뭐 나올 생각이 없으니까 얘를 살살 달래서 아예 그냥 알코올을 더 집어 넣어, 넣어버려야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강력하게 오늘 그냥
이 뭔 개소리야!
넣어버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기대해 주십시오. 어제 아주 강남도 달려가지고 지금 아주 그냥
죽을 것 같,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죽다 살아나고 있습니다. 어제 도대체 소주를 몇 병을 쳐 드셨나요? 위장을 아주 홍군형을 내줬답니다. 어제 아주 강력하게 빨아, 빨아피리포 빨아피리포.
토종닭에 막걸리 먹어야 되겠어.
그러니까 막걸리. 난 머리 위에 낙엽이 떨어졌어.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이걸 잡아야 첫사랑이 이루어집니다.
자, 여기 낙엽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 아주 강력하게 토종닭, 토종닭 먹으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고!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저 이제 삼다수길 갔다 와가지고 지금, 에? 지금 저 제가 오늘 생일이 뭐, 뭐 빠진 날이라서 제가 오늘 여기 생일 파티 해준다고 이렇게, 아, 참 아주 감동의 도가니탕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할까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떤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혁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거 한번 썰어야죠.
아, 감사합니다. 아유, 잘 먹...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오늘 케이크를 먹게 됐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사정없이 그냥
잘라주세요, 빨리.
구독과 좋아요 네, 자르겠습니다.
커팅식, 커팅식. 참, 여러 가지 하십니다.
아, 아주,
아이고.
아, 아주 그냥 아주 살아, 살아있습니다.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아니, 난 저 조연도
아주 지금 토종닭이 아주 그냥 사정없이 끓고 있습니다. 지금. 샤브를 아주
육수만 끓는데요, 지금.
샤브를 여러분 샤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오늘 샤브 먹방입니다.
손이 사분은 여기 있습니다.
자, 사정없이 지금 샤브가 투하되고 있습니다. 아주. 또 여기에 또 술이 빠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또 강력하게 또 알코올을 또 흡수시키겠습니다.
드셔줘야지요. 예. 콜라 두 개, 예, 콜라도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 말아야지. 여러분 말았습니다, 이거.
안 잘하겠네, 이거.
자빠졌네.
자, 오늘 정말 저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오늘 우리 오름 동호회 이렇게 모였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좀 쌀쌀했는데 그래도 걸을만 했고 삼다수숲길 정말 좋지 않습니까?
예, 좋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자, 우리 저 우리 가스 판매 협동조합 우리 오름동호회 우리 이사장님도 계시지만은 앞으로 또 이런 또 오름동호회 건강한 만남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름동호를 위하여 다 같이 위하여 오름동호를 위하여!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드리고요.
생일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회장님 사랑합니다.
지금 위에 위에 지금 아주 지금 더블유디 사십을 뿌려놨습니다.
여기 내려와서 요 옆으로 잠깐 가졌나?
지금 위에 위에 구리스를 칠했습니다. 지금 겨울에는 이게 좋아. 샤브가 추울 때는.
안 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저 옴동호회 대협력위원 김민진입니다. 그 타수 숲길을 이렇게 다녔는데, 지도 쌀쌀하면서도 괜찮았던 것 같고, 이제 더 덥지 않아서 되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자리를 한번 마련할 테니까요. 다음에도 이제 많이 와주셔가지고 같이 이제 얘기도 하고 식사도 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저희
자, 여러분 이제 좀 먹겠습니다. 제가 방송 잠깐 끄겠습니다, 여러분. 예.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자, 항상 구독, 좋아요 강력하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